은채를 위한 합격 엿을 만들 거예요.
걸었습니다. 걸었습니다.
네.
은채는 좋겠다. 저런 언니들 있어서.
아, 그러게.
맞아요.
그러게요. 은채 부럽다.
은채 좋겠다. 맞아요?
뭐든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거?
이 정도 하고 그냥 바글바글 끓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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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바글바글 끓입니다.
바글바글 끓여야 돼요.
네.
거품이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닌가요?
잘 폈죠? 잘 뺐어요?
계속 이렇게. 아바타 아니에요? <laughs> 아바타 아니에요?
아, 처음 해봐요.
정바타.
정말 다. 네. 아, 이게 탈까봐 딱.
채연이 귀여워.
잘 폈어.
요리, 어?
아니에요?
몰라요. 잘 폈대요.
잘 폈어. 여러분, 이것도 준비되어 있어요. 때오니 만점 스티커.
에이.
오.
짜잔.
에이.
에이?
아유.
왜요?
만점은 좀.
그죠?
은채야.
만점은 무리긴 한데.
은채야. 건강하게만 자라도 100점 바라지도 않는다.
우리 은채는 건강하니까 예쁘고 착하고.
은채도 댓글 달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나 이제 이게 노하우 좀 알 것 같아.
그래요?
역시 채연이는 잘한다.
이게 조청이 이렇게 와.
채연이는 요리 체질인가 봐요.
근데 몰라요. 감이에요, 그냥.
감이에요, 이거. 처음 해봐요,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
모르겠어, 나는.
난 알겠어.
알겠어요? 그렇구나. <laughs> 알겠구나.
쉽잖아요.
식기 전에. 야, 묻혀, 묻혀, 묻혀.
이거 못 찾아요?
아!
이게 쭉쭉 늘려줘야 된대요.
아, 뜨거! 아, 뜨거!
따끈따끈해.
어, 뜨거워.
야, 권은채! 야, 권은채!
언니.
아!
오! 오 만든 거 맞아요? 그냥 동그라미 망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뭉친 거 아니에요?
오, 오.
그냥?
아!
<laughs> 그냥 이거 뭉친 거 아니에요? 이거 봐봐요. 오 맞아요?
아니에요.
아, 여러분.
동그라미 예쁘게 만들었구만.
어? 짱이에요.
채연아, 너 이 만들고 있어?
아니요?
이가 없어.
난, 이 안 만들고 있는데? <laughs> 이는 무슨 이야, 지금?
아니, 뭐예요?
아, 나 지금 언니, 나 지금 일반적인 엿을 만들고 있어요.
정채원 거 만든 거 봐봐요. <laughs> 이거 뭐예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뭐예요?
언니, 나 지금 일반적인 엿을 만들고 있어요.
언니, 완전 하트 제대로 됐는데 안 빠져요.
이렇게 생긴 일반적인 엿 보신 분. <laughs> 고목나무 아니에요?
일반적인 엿.
고목나무. <laughs>
아니에요.
응, 여기 이 있다. 야, 근데 나 장갑이 이래서 못 만들어.
만들 수 있어. 잠깐만.
장갑이 왜 저래?
아니야.
왜 저래?
장갑이 이래서 못 만들어.
장갑이 왜 저래? 장갑이 왜 이래요?
이래야 돼.
내나 이 만들어야 돼.
여러분, 뜨거우니까 숟가락으로 전분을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좀만 주세요. 이 만들어야 되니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또 망치지 말고요.
언니 이 만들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아, 아니야, 이거
그리고 나는 일반적인 엿을 만들게요.
이거 빼고
매산이잖아, 매산. <laughs> 한자 산을 만들면 어떻게 매산?
이렇게 수플레.
이
<laughs> 닭발 아니에요?
<laughs> 이상해, 이상해. <laughs>
아, 근데 정채영이 진짜 심했다. 이거 뭐예요?
아, 왜?
아, 그거죠.
봐봐.
고동이죠, 고동.
<laughs>
이게 뭐야?
야! 한입 크기야.
고동 아니에요?
이거 좀 아니다, 그죠?
고동이는 아니에요.
이거 그냥 찌꺼기들 같아, 찌꺼기들.
끝. 나름 예뻐요.
어우, 잘 자세히 봐야 보여요.
끝.
네, 오늘 은퇴 수능 연 만들기.
야, 근데 포장하니까 진짜 괜찮다.
큐.